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케이에스의 network policy를 적용하면서 겪었던 버그 현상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가 겪었던 버그 증상은 두 개였습니다. Pod와 pod 간 통신 또는 pod가 클러스터 아이피를 사용해서 pod와 통신할 때 십 초씩 지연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상황을 재현을 했는데 아쉽게도 지연이 걸리는 현상은 재현을 못했고 이제 통신이 불가능하도록 지금 재현이 되었습니다. nat two pod에서 nginx pod를 호출할 때 pod 아이피를 호출하면 호출이 안 되었고 Kubernetes 클러스터 아이피를 사용해서 pod를 호출할 때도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봐보도록 할게요. nat two pod는 디폴트 namespace에 있고 nginx pod는 nginx namespace에 있습니다. 그리고 nginx는 Kubernetes 서비스가 있고 클러스터 아이피 타입으로 있습니다. 이 nat two pod가 nginx pod를 호출할 때 이 pod 아이피를 사용하거나 또는 Kubernetes 서비스를 사용할 겁니다. 아까 발표절에서 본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첫 번째가 pod 아이피로 호출, 두 번째가 Kubernetes 서비스로 호출입니다. 어, 그리고 어, 이 nat two pod와 그리고 nginx pod에는 network policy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 network policy를 동작하게 하는 거는 브이피씨 씨엔아이입니다. 그래서 nat two pod에는 ingress, egress가 걸려 있고 nginx 그리고 kube system, 즉 coordinates를 호출할 수 있도록 ingress, egress 다 허용해 준 상태예요. 다시 말하면 이 nat two pod가 nginx하고 통신이 되는 거고 nginx pod도 이 nat two하고 서로 호출을 하기 위해서 디폴트 namespace를 허용해 줬습니다. 디폴트 namespace에 nat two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로 지금 호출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nat two pod에서 nginx pod를 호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 Kubernetes 클러스터 아이피를 사용해서 nginx pod를 호출할 겁니다. 그래서 Kubernetes 서비스에 대한 도메인을 사용하면 되겠죠. 어, 그런데 호출이 안 돼요. 어, verbose 모드로 디버깅을 하면 이 아이피 주소는 잘 가져와요. 아이피가 이공팔 점 사팔인데 이공팔 점 사팔 맞죠? 네, 그런데 호출이 안 됩니다. 그리고 pod 아이피로 직접 찔러볼게요.
pod 아이피를 직접 nat two에서 호출하면 이제 호출이 안 됩니다. 그러면 반문을 할 수 있잖아요. network policy가 잘 설정이 안 된 거냐? 그걸 한번 디버깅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음, default namespace에 있는 network policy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at two라는 network policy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nat two pod로 설정된 network policy입니다. 어, 이거를 YAML로 가져와 볼게요. YAML로 가져오면 어, Visual Studio Code에서 봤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Nginx namespace 그리고 Kubernetes 시스템 namespace에 대한 모든 걸 허용을 해놨죠. 그리고 그리고 어, Nginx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Nginx names Nginx pod에 대한 network policy가 있고 어, 이 network policy도 default namespace와 통신하도록 가능한 상태입니다. Deep dive 하려면 kubectl get policy endpoint라고 있어요. network policy가 적용된 아이피들을 불러와 줍니다. Namespace, default namespace 있는 걸 가져와 볼게요. nat two에 대한 network policy endpoint가 보이네요. 그래서 YAML로 제가 추출을 하면 이 nat two pod가 어, 통, 네트워크 통신이 가능한 아이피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피 목록에는 아까 봤던 Nginx Kubernetes 서비스 주소 그리고 Nginx pod 아이피도 보일 거예요. 그래서 Nginx namespace에 pod 아이피를 가져볼게요. Nginx pod 아이피를 위에서 검색하면 보이죠? 다르게 말하면 이 ng nat two pod는 Nginx pod와 호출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아까 호출해봤듯이 pod 아이피나 Kubernetes 클러스터 아이피나 호출이 안 되죠. 해결 방법은 두 개인데요. 임시로 해결하는 것과 영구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임시로 해결하려고 하면 network policy를 어, 삭제하고 다시 만들면 돼요. 그러면 놀랍게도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그 삭제 후 다시 만들 때 그 찰나의 순간이 있는데 그 찰나의 순간에 막았던 네트워크 통신이 잠깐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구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network policy agent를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브이피씨 씨엔아이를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 개별적으로 브이피씨 씨엔아이 안에 있는 policy agent 컨테이너를 업그레이드 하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저희가 network policy가 설정되어 있는 거는 사실 브이피씨 씨엔아이 pod에 있어요. 브이피씨 씨엔아이는 에이더블유에스 노드라는 daemon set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 yaml로 추출해 볼게요. yaml로 추출하면 이 yaml에는 두 개의 컨테이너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보면 브이피씨 씨엔아이에 대한 컨테이너 이미지 여기 있죠? 아마존 케이팔 씨엔아이라는 컨테이너 이미지가 있고 그리고 network policy를 적용하는 에이더블유에스 network policy agent가 있습니다. 이 컨테이너가 저희가 network policy를 적용하면 그 설정을 받아들여서 모든 노드에 적용하는 에이전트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전트의 태그를 업데이트를 하시면 돼요. 이 태그는 어, GitHub에 소개가 되어 있는데 GitHub에 보시면 network policy agent라는 에이더블유에스 관련된 GitHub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release를 보시면 여기 태그가 있어요. 태그로 아까 봤던 옛날 태그를 업데이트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임시 해결하기 위해서 network policy를 재생성해 볼게요. 조금 이따가 볼 거지만 이 Nginx network policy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network policy를 재생성할 건데 재생성하는 거는 삭제 후 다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네, delete를 하고 재생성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일 초 조금 넘게 어, 기다려야 돼요. 그 다음에 아까 통신이 안 됐던 곳에서 호출해 볼게요. 이제 바, 어, 정말 놀랍게도 이제 호출이 되죠. network policy를 재생성했을 뿐인데 어, 잘 통신이 됩니다. 노드 디버깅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 건데 그 전에 버그 재현 방법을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버그 재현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특정 pod를 하나 골라서 pod replica를 줄였다 늘렸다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저는 while문 무한 반복으로 늘렸다 줄였다 했, 했고요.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 늘렸다 줄였다 했던 pod가 호출이 안 돼요. 저는 그 통신이 안 되는 pod가 Nginx였습니다.
네, 이, 이 증상이 모든 network policy agent에 발생되는 게 아니라 어, 특정 버전, 버전 일 점 영 점 칠에 발생하게 됩니다. EKS 노드에서 디버깅 할 건데 제가 디버깅 했던 거는 network policy가 노드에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 그 설정 정보를 조회를 했어요. VPC CNI network policy에 대한 문서를 보면 이 network policy에 대한 map 정보를 볼 수 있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해서 저는 조회를 했고 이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어떤 이 pod, 여기 이제 replica set으로 나오는데 어떤 pod 또는 replica set에 적용된 egress, ingress 규칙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규칙이 있어야 network policy가 잘 적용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살펴보도록 할게요. EKS 노드, 즉 이씨투 instance에서 버그가 났을 때 어, 증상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바로 AWS EKS 엔에이씨엘아이라는 이 씨엘아이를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VPC 씨엔아이를 사용하고 그리고 network policy를 활성화했다면 이 씨엘아이가 모든 이씨투 instance에 가지고 있어요. VPC 씨엔아이의 network policy 구현은 비피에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씨엘아이를 사용하게 되면 비피에프에 대한 상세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내용은 어, VPC CNI network policy의 문서에 적혀 있고요. 저는 그 내용을 보고 어, 이 명령을 한번 사용해 봤어요. 그랬더니 network policy에 mapping되는 pod 정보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여기서 Nginx pod가 지금 사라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Nest ingress, Nest에 대한 egress, ingress mapping 정보가 보이고 어, 제가 임의로 띄운 다른 파이썬 pod에 대한 egress, ingress도 나왔습니다. 정리를 하면 network policy에 대한 mapping 정보에 Nginx가 누락이 되어서 어, 이제 default deny 정책에 걸려 통신이 안 되는 걸로 보입니다. 이런 버그 내용이 어, GitHub 이슈에 올라왔고 그래서 새로운 버전을 patch하면 이 버그 증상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좀 풀어보면, 저도 아직 자세히 모르지만 이 정보를 좀 기, 주의 깊게 봐야 돼요. AWS Contract Map이라는 정보가 여기 있습니다. Contract이라는 단어를 좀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현재 이케이에스는 리눅스라는 운영체제 위에 실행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리눅스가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stack을 따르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conntrack이라는 리눅스 어, 테이블이 있어요. 저희가 보통 뭐 TCP handshake라고 말하는 SYN, SYN-ACK, 에크에 대한 이런 그리고 established 이런 정보들이 conntrack이라는 테이블에 담겨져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리눅스 운영체제에 올라가 있는 모든 네트워크 통신은 이 conntrack에 의존이 되어 있는데 브이피씨 씨엔아이는 어, 리눅스 OS conntrack 정보뿐만 아니라 자체 구현한 AWS conntrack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두 개를 아마 참조를 하는 것으로 지금 보여요. network policy를 삭제하고 다시 생성하게 되면 명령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아까 쳤던 ebff load ebf data라는 이 argument를 그대로 쳤습니다. 그러면 아까 없었던 nginx에 대한 egress, ingress가 생겨요. 자, 아까는 없었는데 이, 어, 여기 mapping 테이블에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드 단에서도 디버깅을 할 수 있습니다.